이 인생을 살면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매일 보는데 불편한 사람도 있고 가끔 만나더라도 만나고 나면 기분이 좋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동안 알고 지내온 시간 때문에 억지로 만나야 할 사람도 있죠. 공자는 논어를 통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이들이 내 스승이 될 수 있지만 모든 이들에게 잘해줄 필요는 없다. 나를 미워하며 함부로 대하는 이들에게는 덕을 베풀 필요가 없으며 나만의 인생길을 걸어가라. 우리의 시간과 자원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소중한 인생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고 나만의 삶을 당당하게 살기 위해서 끊어야 될 관계는 확실하게 정리해야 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손절해야 될 간사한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살펴봅시다. 다른 사람들 일에 함부로 간섭하고 끼어드는 사람을 멀리하라. 참된 현인은 다른 사람을 평가하고 있을 겨를이 없다. 자신을 돌아보며 덕을 실천하기 위한 시간도 부족하기 때문이다. 타인의 행동이 아무리 이해가 안 된다 할지라도 온전히 그의 입장이 되어보지 않고서는 함부로 누군가를 평가해선 안 된다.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은밀히 강요하거나 남의 일에 과도하게 참견하는 사람이 있다. 이러한 자들은 자신의 의견이나 행동으로 타인의 삶에 개입하기 때문에 인간관계에 있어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이러한 사람들을 만나면 주의해야 한다. 남의 일에 지나치게 간섭하는 사람은 자신만이 옳다고 생각하며 타인의 선택과 의견을 존중하지 않는다. 그들은 자기 중심적인 태도로 행동하며 상대방을 배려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하지만 각각의 사람은 자신만의 가치관과 경험이 있으며 그에 따라 자유롭게 선택하고 행동할 권리를 가지고 있다. 다른 사람이 자신과 같은 방식으로 행동하지 않아도 그것이 잘못된 것은 아니다. 따라서 우리는 다른 이들의 개인적인 영역과 결정에 과도하게 간섭하지 않아야 한다. 남의 일에 간섭하는 사람들은 종종 비난과 비판의 태도로 접근한다. 자기 딴에는 조언을 해주는 것이라고 말하지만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렇지 않다. 그들은 문제 해결보다는 다툼과 분쟁을 선호한다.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기 위해 다투며 에너지를 소모한다. 주변 사람들에게 부당한 비판, 불합리한 요구를 하고 그 과정에서 공격적인 언사도 서슴없이 사용하여 결국 상대방을 상처 입히고 불안하게 만든다. 이러한 행동은 상호 존중과 신뢰를 바탕으로 한 건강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 방해가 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심리적 건강에도 해롭다. 협력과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많이 존재한다. 하지만 남의 일에 과도하게 개입하는 사람은 상대방보다 자신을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경향이 강하다. 그 결과 대화와 소통보다는 명령과 지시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쓰게 된다. 이러한 자들은 가까이 해봤자 좋을 것이 하나도 없다. 이런 사람을 대할 때는 더욱 나 자신의 가치관을 확고히 세우고 내 생각과 의견을 분명히 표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또한 참견하려는 사람의 개입에도 불구하고 내 일을 스스로 결정하고 책임지는 태도가 중요하다. 들은 이야기를 과장하여 거짓되게 퍼뜨리고 다니는 자를 경계하라. 헛된 소문은 매우 위험하여 자칫하면 무고한 사람의 인생을 크게 망칠 수 있다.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었다고 멋대로 함부로 떠들고 다니거나 다른 이들에게 거짓되게 퍼뜨리는 자는 하늘의 덕을 저버린 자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자신을 중심으로 상황을 재구성하는 경향이 있다. 스스로 주목받고 싶어하거나 상황을 조작하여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다. 게다가 사람을 속이고 기만하는 행위가 깔려있기 때문에 사람들 간의 신뢰하는 관계를 불가능하게 만든다. 그 결과 사람들 사이에 혼돈과 오해만 생겨나며 전혀 상관없는 사람에게까지 심각한 문제를 야기할 수 있다. 따라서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과장하거나 거짓말하고 다니는 사람에 대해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 동시에 그런 사람들로부터 스스로의 안전과 진실을 지키는 것이 필요하다. 절대 그 한 사람의 말만 듣지 말고 그와 친하지 않은 다른 사람의 말도 들어보며 여러 방면의 정보를 확인해야 한다. 만약 그 사람의 말이 거짓으로 확인되었다면 그와는 반드시 손절하라. 그래야 내가 안정적으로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다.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소인배들을 조심하라. 잘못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잘못한 것 자체가 잘못이 아니다. 하지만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그것이야말로 큰 잘못이다. 이러한 자들은 스스로에게나 타인에게 모두 정직하지 않은 자들이다. 결정적인 순간에 발뺌하거나 거짓말을 하여 일의 결과와 사람들의 관계를 무너뜨릴 수 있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책임감이 결여된 모습을 보인다. 자신이 범한 실수나 오류를 부인하고 심지어 다른 이에게 잘못을 뒤집어 씌우기도 한다. 오류를 인정하고 수정하는 것보다 다른 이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것이 더 손쉽다고 여기는 심리 때문이다. 책임 회피 행동은 결국 주변 사람들에게 추가적인 부담과 스트레스를 가져온다. 이는 개인적인 관계를 넘어 사회 조직 내까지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 이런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진실과 신뢰가 떨어지는 환경이 조성되어 결과적으로 사람들 사이에 분노와 불만을 야기하게 된다. 사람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서든지 실수나 오류가 발생할 수 있다. 우리는 그것으로부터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찾으면 된다. 하지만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묻어버린다면 그 과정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물론 사람들로부터의 신뢰도 잃게 된다. 개인이 성장하고 발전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한계와 실패를 정확히 인식하고 인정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하다. 반면에 그것을 감추려 하거나 회피하는 태도는 개인의 성장을 방해하고 조직의 발전 또한 저해한다. 결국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부정직한 사람들은 건강한 인간관계와 조직 문화를 해치는 원인이 된다. 그러므로 이런 사람들에 대해선 주의가 필요하며 우리 스스로도 이러한 행동을 지양하고 성장하는 태도를 가지는 것이 중요하다. 겉으로만 강한 척하는 사람과는 상종하지 마라. 사나운 얼굴빛을 가졌으나 내면은 유약한 사람이 있으니 겉으로는 강한 인상을 보이지만 속은 허접한 사람이다. 이러한 자는 마치 어설픈 도둑이 무리하게 높은 담을 넘어 남의 재물을 탐하는 모습과도 같다. 이런 사람들은 자신의 취약성을 숨기기 위해 독특한 외부 이미지를 사용하는 경향이 있다. 그러나 이것은 가면일 뿐이며 실제로 그들의 내면은 많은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을 때가 많다. 이런 타입의 사람들은 자신의 취약성을 인정하지 않고 대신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과도하게 나타내려고 한다. 이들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기보다 문제를 회피하려는 경향이 있다. 그들은 강인한 것 모습과 달리 실제로는 결정적인 행동을 취하지 않고 문제 해결을 다른 사람에게 의존하려고 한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과 관계를 맺으면 내 자신에게 부담감과 스트레스만 더해진다. 따라서 상대방의 행동과 태도를 잘 관찰하여 진짜 모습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설 입장도 아닌데 무리하게 앞에 나서는 사람과 자기 자리도 아닌데 애써 앉으려고 하는 사람을 멀리하라. 낄 자리도 아닌데 끼어드는 사람은 그 자리에 있는 사람들의 분위기를 망친다. 눈치 없이 가벼운 말과 행동을 보이며 혼란을 일으킨다. 능력도 안 되면서 앉으면 안 될 자리에 앉는다면 얼마 못 가 많은 이들에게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이러한 사람들은 종종 과도한 욕심이나 경쟁심을 가지고 있다. 그들은 항상 주목받고 싶어하며 다른 사람보다 자신이 더 낫다는 것을 증명하고자 애쓴다. 하지만 이런 태도는 종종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한다. 무리하게 앞에 나서면서 필요 이상으로 위험을 감수하고 굳이 자신의 역할 범위를 넘어서는 모습은 집단 내 혼돈과 갈등만 야기시킨다. 자신의 자리가 아닌 곳에 앉으려는 이들은 권력욕이 강한 속내가 숨겨져 있다. 그들은 상황을 제어하고 지배하는 것에 집착하기 때문에 잘못된 방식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곤 한다. 다른 구성원들의 기여와 의견보다는 본인의 의사를 우선시한다. 이로 인해 진정한 소통이나 협력이 저해된다. 또한 그들은 상대방보다 우위에 서기 위해 다른 사람을 밀어내려 하거나 경쟁적인 태도를 보일 수 있다. 이러한 자들에게는 나서지 말라고 말을 해도 받아들여지지 않는다. 오히려 관계만 서먹해질 것이다. 그러므로 자기 자리도 아닌데 무리하게 나서는 사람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상책이다. 이익에 눈이 멀거나 지나친 탐심을 보이는 자를 조심하라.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 나쁜 것은 아니다. 그것은 인간 본연의 모습이기도 하다. 하지만 인간이 자기 이익 추구를 위해 본성대로 살아간다면 이 세상은 온통 전쟁으로 가득 찰 것이다. 자기 이익을 지나치게 추구하려는 모습은 주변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사곤 한다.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입장을 무시하게 되기 때문이다. 이런 사람들은 종종 자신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을 이용하려 한다. 그들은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말과 행동을 변화시켜 상대방을 속이거나 조종하려 시도한다. 이러한 행동은 건강한 인간관계를 해치며 신뢰와 존중에 기반한 관계를 저해한다. 탐욕스러운 사람들은 공정성과 정직성을 무시한다. 그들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부정직한 방법도 사용한다. 이는 신뢰와 정직성에 대한 손상으로 이어지며 장기적으로 결국 자신에게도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온다. 탐욕스러운 사람들은 항상 더 많은 것을 원한다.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새로운 욕구를 추구한다. 이는 불만족과 스트레스를 증가시키며 생활의 질을 저하시킨다. 지나친 욕심은 상호 존중과 배려에 반한 인간관계를 파괴한다. 만약 한 사람이 계속해서 받기만 하고 주지는 않는다면 그 관계는 균형을 잃고 무너질 것이다. 따라서 건강함과 균형 잡힌 관계를 위해 경계선을 설정하고 탐심이 강한 사람들과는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색에 빠진 자와는 당장 손절하라. 인간의 감정과 욕구는 다양하며 그 중에서 성욕은 건강한 삶의 일부이다. 그러나 그것이 지나치게 커져 개인의 생활을 방해하거나 타인의 감정이나 권리를 침해하게 되면 큰 문제가 된다. 특히 현탁하고 혼란으로 가득 찬 난세에는 사람을 사람으로 존중하지 않고 수탈의 대상으로 삼으려는 자들이 있어 왔다. 이런 행동은 사람에게 심리적, 신체적으로 손상을 끼치는 행위이다. 그들은 자신의 욕구 충족을 위해 타인을 이용한다. 만약 그러한 자가 지도층에 있다면 절대 지도자로 삼으면 안 된다. 백성을 살피고 살려야 할 자가 하늘의 뜻을 쳐버리고 색을 탐하고 있다면 그는 더 이상 지도자가 아니다. 쉽게 분노하고 소리 지르는 자를 경계하라. 누군가 자신의 수레 앞을 끼어들었다고 쉽게 소리를 지르며 화를 내는 자들이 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는 데 어려움이 있다. 작은 문제에도 과도하게 반응하거나 극단적인 행동을 보이곤 한다. 이런 사람은 당장엔 속이 시원할 순 있겠지만 나는 이들로부터 평판이 깎여 결국 스스로에게 화가 돌아갈 것이다. 이런 반응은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며 주변 사람들에게 부담과 스트레스를 가져온다. 쉽게 분노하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의 감정은 불안정하며 이로 인해 본의 아니게 다른 사람들과 불필요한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 이러한 사람들은 건강한 인간관계 형성을 방해한다. 분노와 과도한 반응으로 인해 상호 신뢰와 존중이 어렵게 된다. 급하게 성을 내는 사람과 함께 일한다는 것은 매우 힘든 일이다. 그들이 자주 화를 내거나 소리를 지르면 생산적인 의사소통이 어렵고 협업 환경 역시 좋지 않게 된다. 결국 부서 내 모든 이들이 부정적인 영향을 받아 업무 효율성은 물론 성과 역시 저해된다. 상대가 아무리 당신을 방해하는 것 같아 보이더라도 쉽게 화를 내서는 안 된다. 상대방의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필요한 경우 거리를 두는 것이 중요하다. 대화할 때 상대의 기분을 살피지 않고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을 멀리하라. 대화를 할 때는 모름지기 들을 때와 말할 때를 알아야 한다. 하지만 상대가 말하기도 전에 섣불리 먼저 말하거나 상대의 의도나 기분은 살피지도 않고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는 사람이 있다. 이러한 자와 대화하면 소통이 안 될 뿐더러 마음이 지치고 에너지만 소진된다. 인간은 사회적 동물로 서로 간의 의사소통과 이해를 통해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한다. 그러나 상대방의 기분을 살피지 않고 자신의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감정이나 입장에 무감각할 수 있다. 주로 자신의 생각과 경험에만 집중하며 상대방이 지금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인식하지 못하거나 알아도 무시할 가능성이 크다. 좋은 대화는 양측 모두가 의견을 나누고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이다. 하지만 한쪽에서만 계속해서 말한다면 다른 쪽에서는 대화 시간 내내 소외감과 불편함을 느끼게 된다. 그런 사람들과 지속적으로 교류하면 결과적으로 스트레스와 부담감만 더해진다. 그들로부터 받는 에너지의 흐름이 너무 일방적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차 피곤함과 고립감을 느낄 것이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자들과 깊은 관계를 맺지 않도록 하고 동시에 나 자신도 누군가와 대화할 때 어떤 모습일지 돌아보며 상대방의 기분을 살피면서 대화해야 한다. 자기는 하기 싫어하는 일을 남에게만 떠넘기는 사람과는 상종하지 말라. 내가 하고 싶지 않은 일을 다른 사람에게 시키지 말라. 이것은 일반적인 관계에서도 요구되는 태도이면서 동시에 지도자에게 더욱 중요한 덕목이다. 일을 맡길 때에는 인심을 중심에 두고 상대의 입장을 헤아려야 한다. 하지만 우리 주변에는 자신이 하기 싫은 일을 다른 이에게 떠넘기는 자들이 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책임감이 결여된 자들이다. 자신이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회피하면서 그 부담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긴다. 행동 패턴은 타인에게 과도한 부담을 주며 서로 간의 신뢰와 존중을 해친다. 만약 이런 사람과 함께 일하게 된다면 스트레스와 불안감은 이루 말할 수 없게 된다. 상대방으로부터 요구된 업무를 처리하기 위해 추가 시간과 노력을 들여야 하므로 기존 업무는 밀리게 된다. 이렇게 한 사람이 책임을 회피하면 공정하지 못하고 생산적인 작업 환경이 조성되므로 나머지 사람들은 일할 의욕을 잃어버린다. 이는 장기적으로 조직 내 협력 문화의 저해는 물론 성과에도 악영향을 미친다. 따라서 자신의 일은 안 하면서 남에게만 일을 떠넘기는 사람을 경계하고 최대한 상종하지 말라.